우선 속도를 한번 구해보면 x의 속도, 시간에 따른 x의 속도는 t를 미분하면 일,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t 돼서 코사인 제곱 t 되고 더하기, 그 다음에 코사인 미분하면 빼기 마이너스 나오니까 빼기 사인의 제곱 t 되고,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일 빼기 사인 제곱이 코사인 제곱이니까 이 코사인 제곱하면 되겠네요. 얘는 이에 그 다음에 y를 t로 미분을 해보면 탄젠트는 시컨트 제곱 t가 될 거고, 얘가 속도죠. 속력은 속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속도 크기는 x의 속도 이 코사인 제곱 t에 대해서 제곱, 그 다음에 시컨트 제곱, y 속도의 제곱, 얘가 속력이죠. 속도의 크기. 최소값 물어보는데 코사인하고 시컨트가 뭐 이거 다시 적어보면 사의 코사인의 사승 t 되고, 시컨트를 코사인분의 일이라고 적어보면 눈에 보이잖아요. 얘는 코사인의 사승 t분의 일, 이거는 딱 봐도 뭐 미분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산술평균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? 산술기하로. 루트는 원래 있는 거고 속에 알맹이만 산술기하로 적어보면 얘가 이 곱하기 루트 속에, 아, 이중근호 적으면 좀 애매한데 따로 적고 이렇게 넣을까요? 그러니까 이 부분만 산술기하로 따로 적어보면 사의 코사인 사승 t 코사인 사승 t분의 일 산술기하 이 루트에 얘랑 얘랑 곱하면 코사인 약분돼 여기 사가 남으니까 최소값이 사죠. 그래서 속에 알맹이 최소값이 사니까 루트 사가 되는 거고 이가 되는 거고 속력의 최소값은 이에요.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.